시간 지킬 리가 없지. 준비한 잘난 척하더라. 모차르트 왔나? 외국에 따라 계속 시간이다. 기적의.
계속 그 5월 달부터 이 뮤지컬이 올라가냐 마냐에 대한 논란이 계속 있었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뮤지컬 모차르트는 무조건 무대에 올라간다. 걱정하지 말아라. 무조건 간다. 객석 뛰게 하라는 뭐 그거 필요 없고 그냥 무조건 간다. 라는 그 방침을 고수를 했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갈구하던 한 천재 아이의 이야기잖아요. 그 드라마의 정서나 배우의 심리 상태가 잘 표현되게 하기 위해서 트롤리 벽체나 리프트나 이렇게 해서 좀 객석에서 가까이 느끼게끔 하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 콘스탄체의 특성이 자유롭게 흘러가고 이제 되는 대로 살던 어떤 개보가족의 특성이 있는 콘스탄체의 옷장인데, 그래서 이게 컨셉이 기본적으로는 여행 가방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접이식으로 얘가 닫히면 여행 가방 같은 개념으로 설정을 해서 잡았던 거예요. 그래서 여행 가방에서 오는 접이식 옷장이고요.
첫 번째로는 아마데가 처음 그 선물 상자에서 가지고 나오는 아마데 상자인데, 그거는 기능이 딱 뚜껑을 열고 스위치를 키면은 조명이 들어오면서 이제 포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어린 아마데가 천재성이 그 시그널처럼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관객들에게 신호를 보내는 그런 거를 보내는 상자고, 이거는 어린 아마데가 항상 들고 다니는 마법 상자인데요. 여기에는 항상 그 깃털과 하얀색 깃털 펜과 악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하얀색 깃털 펜은 순수함 뭐 그런 거를 상징으로 해서 어린 아마데만 하얀색 깃털 펜을 쓰고 나머지 장면에서는 다른 컬러가 가미된 깃털 펜을 씁니다. 총 이번 공연에는 사용되는 악보는 200여 장이 훨씬 넘는데요. 그거는 중간중간에 들고 나오는 악보 수량도 상당히 많지만 마지막에 모짜르모짜르 하는 장면에서 앙상블들이 각 한 열 몇 장씩 들고 나오는 걸로 해서 200여 장 넘는 악보들이 공중에 뿌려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 악보들은 아마데 그 모차르트가 작곡한 그 악보가 직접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이 악보는 소모성이 되지 않게 약간 두꺼운 재질의 그런 악보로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물바퀴 같은 거가 뜯어서 밑에 받침, 그 디자이너가 디자인 뭐 받침대를 받치면 카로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가 배우들이 뻥 차고 나와서 테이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계단의 이미지인데 나중엔 그만큼 보여서 테이블로 사용해서 거기서 밥을 먹기도 하고, 그런 그냥 그 되는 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좀 잘 표현하고자 해서 그런 재밌는 요소들을 넣고, 이렇게 맞물린 태엽의 시간의 컨셉을 막차에다가 조금 어떻게 보면 쉽게 내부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뒷면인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전동카예요. 전동카를 개조해서 그 안에 얹혀놓은 거라 실제로 운전면허가 있으신 분이 여기서 운전을 해서 오토메이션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지금 마차의 뒷면이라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에 바퀴도 마찬가지로 따로 모터 장치를 해가지고 자동으로 가면 굴러갈 수 있게끔 톱니바퀴와 맞물리는 느낌을 디자인하였습니다.
공연이 끝나면 사실 배우들이 모든 열정을 쏟기 때문에 많은 땀을 흘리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땀이 범벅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공연이 두 번 있을 경우에는 그 다음 공연을 위해서 또 fresh한 또 기분으로 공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빠른 시간에 드라이를 하고 또 말리고 건조를 시키고, 또 모차르트는 빨강 자켓이 상당히 상징적인 아이템이기도 하고, 그리고 모차르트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연도는 이 모차르트의 여정을 자켓에서 표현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제 연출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가 여태껏 10년 동안 걸어왔던 그런 장점들 중에 자켓이 조금 더 표현이 되면 좋겠다 해서 그런 여정들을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여자들 귀족들 의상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렸는데, 여자 의상들은 우리가 이 모차르트 시대 배경이 로코코 시대이기 때문에 가장 그 볼륨감이 컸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 권력과 부를 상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크면 클수록 그거를 더 상징할 수 있는 거였다고 해요. 배우들의 컨디션도 체크를 하거든요. 그것에 따라서 또 체인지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조금 더 조절할 수도 있고 미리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런 게 이제 유동성 그게 사실은 너무 각각 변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은 저희가 물을 주는 온도까지도 사실은 체크를 하게 돼요.
볼프강도 그렇지만 다른 주인공들이 컨디션이 좋지 않다. 거기에 맞춰서 정말 저희가 주는 물의 온도가 미지근할 때도 있고 차가운 물을 줄 때도 있고 어떨 땐 따뜻한 물을 줄 때도 있고 그거는 또 <laughs> 저희가 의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기 위해서 나가서 그런 것들을 해내게 만드는 게 또 스태프들의 역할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정말 아니면은 발톱에 정말 티눈이 났다. 발가락에 티눈이 났다. 이제 그런 것들까지도 사실은 생각해서 스탠바이해서 저희가 바로바로 공연을 하는데 정말 배우들은 사실 나가면 객석에 그게 티가 나지 않아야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저희가 최대한 챙겨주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 파트뿐만이 아니라 모든 스태프들이 항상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어요. 무대팀도 언제 배우가 다칠지 모르니 사실은 그 비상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항상 챙기고 있고, 근데 저희도 배우들의 컨디션이 중간에 어떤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사실 이제 저희끼리의 사인이고 암호인데 정말 밖에서 배우가 노래하는 거를 듣고 있어도 아, 뭔가 저희는 들어오면 뭐가 필요하겠다라고 이제 느껴지는 거죠. 항상 같이 이제 그 팀워크로 저희는 같이 공연을 하다 보니까.
다른 가발들은 대부분 그 시대에 그런 가발들이 많은데 유독 모차르트만 전혀 다른 해석으로 해서 다른 시대에 동떨어진 가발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드래그 머리도 했다가 레게 머리도 했다가 또 약간 미소년 같은 그런 가발도 했다가 또 본인 가발로도 했다가 해서 지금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시즌 네 번째 했던 가발을 조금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가발을 만들었습니다. 총 배우들이 한 on stage 한 배우들이 40명 정도 되는데 가발이 총 한 110개 정도 돼요. 원래는 처음에 할 때는 한 140개 정도 됐었는데 좀 줄이고 줄여서 지금은 한 110개 정도. 그래서 보통 앙상블들은 본인 가발이 한 3개 정도가 돼요. 그리고 또 주인공들 모차르트 빼놓고는 2개 내지 한 3개 정도.
디자이너는 각 큐마다 강조해야 할 악기와 또 악기 볼륨들을 세팅하고 각 배우마다 성량이 다르기 때문에 듀엣이나 싱글이나 여럿이 부르는 노래, 앙상블의 합창 등에서 마이크의 개별적 볼륨을 세팅합니다. 또한 드라마적으로 강조돼야 할 음악의 드라마틱한 라인을 서포트하고 대사와 진행되는 underscore의 볼륨을 조정합니다.
시간 지킬 리가 없지 건방져.
잘난 척하거나
모차르트 왔나?
왜곡했다가
계속 시간이다.
기적의
완벽히 모든 준비 다 끝났겠지. 와인과 잔들도 양초와 음악도 어딨나 모차. 저 움직여 게으름 피지 마. 이 궁정은
네, 지금 장면을 보셨는데요. 이 장면 바로 앞장면이 모차르트의 나는 나는 음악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노래가 끝날 즈음에 아마데랑 모차르트가 무대 앞쪽에서 둘이서 연기를 하게 되고, 그때 저희 무대 크루들이 아무도 보이지 않게 검은색 천을 막을 가리고 난 뒤에 바로 그 뒷장면이 이 장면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이 세트를 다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의 객석에 빛이 나가지 않을 정도의 어떤 작은 불빛과 이 테이핑 마킹에 의존해서 철저하게 지켜진 약속 하에 이 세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 이제 모차르트 처음 나는 나는 음악이란 넘버에서 보여지는 모차르트의 상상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상력은 계속해서 배가가 되고, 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원색의 컬러들이 뿜어져 나오는 듯이 표현을 해서 모차르트의 상상력과 천재성 그리고 그의 작품의 표현을 네, 저희가 저렇게 영상으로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마지막 아리아가 나올 때 네, 실제 그 무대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마술피리 오페라가 이 극중극 형식으로 나타나는 형태를 보여지고 그 영상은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분들 모시고 이 무대 위에서 황금별 무대가 변환되는 거를 곡과 함께 전체적으로 다 들으시면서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시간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죠.
이야기요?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 우뚝 칠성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네, 감사합니다.